왜 가을 되면 평소에 좀 무뚝뚝하고 삭막했던 사람들도 약간 상념에 젖게 되잖아요. <laughs> 워낙 계절이 아름다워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계절이기도 하고 주위가 또 아름다워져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예. 음.
오늘은 사무실 이렇게 밖에 내다봤더니 참 단풍이 울긋불긋 이제 예쁘게 물들었더라고요.
네. 어, 예. 아, 가로수길이 진짜 예뻐졌는데요. 이 단풍 즐기는 방법도 많습니다. 눈으로 담는 분도 계시고 또 입으로 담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요. 가을 단풍 즐기는 방법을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청고마비의 계절 가을. 풍요로움이 넘실대는 가을의 색다른 매력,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물감을 떨어뜨린 듯 고운 빛깔을 뽐내는 설악산. 가을 낭만을 느끼러 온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데요.
가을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가을하면요, 단풍.
네.
높은 하늘. 오솔길 연인하고 같이 걷는 거예요.
가을엔 편지를 쓰겠어요.
저마다 느끼는 매력도 가지각색. 근데 이곳에 가을을 맛으로 느끼는 곳이 있다? 살짝 의구심이 생기려는 그때 사람들로 북적이는 곳 발견.
지금 뭐 드시고 계세요?
홍게 과자요.
저도 오징어 과자 먹고 있습니다. 동해안 대표 어? 관광 수산물이잖아요.
오징어 과자에 홍게 과자까지 속초 특산물의 놀라운 변신.
맛이 끝내주네요.
그러나 이곳의 주인공은 따로 있었으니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은 주인공은 설악산의 단풍을 본떠서 만든 단풍빵. 속초의 특산품인 단풍빵은 관광객들 사이에서 이미 유명세를 톡톡히 타고 있다는데요. 그 이름도 생소한 단풍빵의 비밀이 궁금합니다.
이거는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지금 현재 단풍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단풍빵으로 승부한다. 조동대 씨. 빵 재료의 기본, 요 가루부터 남다른 비밀이 숨어 있다는데요.
사장님, 이게 뭐예요?
어, 이게 쌀가루입니다. 그동안은 밀가루 가지고 빵을 만드는데 저희들이 실용화재단에서 기술 이전을 받아서 백 퍼센트 국내산 쌀가루를 가지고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로지 백 퍼센트 쌀가루만을 고집해서 사용하는 데는 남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밀가루로 빵을 먹으면 위가 쓰리고 또 위산이 과다하다 보니까 위가 더부룩하고 이런 성질이 있습니다. 쌀로 빵을 만들면 우리 매일 밥 먹어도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아주 속이 편안하고 소화도 잘 되고 좋죠.
그저 겉모습만 화려하지 않다는 말씀. 속초 특산품, 그 명성에 걸맞게 건강까지 신경 썼는데요. 단풍빵의 매력은 이뿐만이 아닐 터. 초코, 크림, 완두 등 다섯 가지 앙금으로 골라 먹는 재미까지 더했습니다. 따끈따끈 갓 구워낸 빵을 즉시 포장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촉촉함이 쭉 유지된다고요. 한편 또 다른 자랑거리가 있다는 조동대 씨.
이건 뭐죠?
네, 이게 소고기에서 추출한 단백질입니다. 예, 원래는 이 단백질이 젤 상태인데 젤 상태를 다시 저희들 분말로 만들어 가지고 이 과자나 빵을 만드는 주재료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농업기술 실용화재단 기술 이전과 그의 노력 끝에 이루어낸 또 하나의 결실입니다. 이렇게 조동대 씨가 열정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 그의 딸 성조 씨가 대를 이어서 함께하기 때문인데요. 이번엔 성조 씨가 뭔가 보여주려는 모양입니다.
어, 이건 뭐죠?
이거 소 모양 틀인데요. 이제 반죽한 거를 이제 뭐 틀에다 넣어서 모양을 만들어내는 틀이에요. 생긴 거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소 모양의 빵부터
요는 민들레입니다.
민들레 모양의 빵까지 하나 둘 등장하는 이색 빵들. 모양만 그럴듯하게 만든 것이 아닙니다. 좋은 성분까지 합세해 영양까지 잡았다고 하는데요. 이 모두가 제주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닌 지역 관광 상품과 융합한 육 차 산업으로 성장하려는 꿈을 위한 노력입니다. 특별한 빵을 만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이들에게 농업실용화재단의 지원은 무엇보다도 큰 힘이 돼주고 있습니다.
생산업체가 겪고 있는 애로사항이라든가 불편한 점을 모니터링을 잘 해가지고 그 판매망을 확충해 나가고 전국 체인점을 통해 가지고 판매가 확산될 수 있도록 저희들 적극 지원해 나갈 방침입니다.
낭만이 넘쳐나고 눈이 부신 아름다운 계절 가을. 눈으로 한 번, 입으로 또 한 번 가을의 다양한 매력에 빠져보세요.
가을 단풍을 또 맛볼 수 있다니까 그 아이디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방자치단체별로요. 저렇게 과자, 빵, 뭐 잼 이런 이 차 가공식품이잖아요.
음, 음. 네.
계속 만든다고 하니까 점점 발전할 것 같습니다.